봅시다. 갈라디아서 사 장 신약성경 삼백오 쪽입니다. 삼백오 쪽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말씀 한 절만 봅시다. 시작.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다시 크게 한번 합시다. 시작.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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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간 성탄 헌금 드리겠습니다.
아멘 한번 합시다. 아멘. 네, 고맙습니다. 오늘은 때가 참에라는 주제로 말씀을 잠깐 드리는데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러주고 싶은 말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잘 영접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지난번 뉴스에 좀 반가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십이일 날 아침 뉴스에 우리나라가 이십칠 년이 되면은 이천이십칠 년에는 우리나라 일 인당 국민소득이 사만 불 될 것이라고 하는 뉴스가 듣고 반갑지 않습니까? 지금 세계적으로 사만 불 되는 나라가 네 나라뿐이 없습니다. 독일하고 영국하고 네덜란드하고 프랑스하고. 예. 이제 우리나라도 그래도 세계적으로 십 위권 안에 들지 않습니까? 사는 수준이. 그래서 우리나라가 일본을 따라잡았지 않습니까? 우리나라 일 인당 국민소득이 삼만 삼천오백구십일 불입니다. 미국은 얼마인 줄 아세요? 천오십 불이에요. 우리나라 삼 퍼센트뿐이 안 돼요. 예.
그거 참 좋은 소식 아닙니까? 우리 예수님이 오신 것을 또 좋은 기쁜 소식이라 그랬습니다. 좋은 소식, 기쁜 소식. 예. 우리나라같이 좋은 나라 없습니다. 음. 우리나라같이 참 복받은 나라도 없지 않습니까? 우리 권사님 한 분이 우리 찬양대들 티를 하나씩 선물을 했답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말씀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때가 참에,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누구에게서? 여자에게서. 여자에게서 나시게 했다. 때가 참에. 이 말은 때가 차게 되었을 때에, 때가 차게 되었을 때에, 우리는 이 때에 따라 사는 것 아닙니까? 말도 때에 따라 한 합당한 말이 있고, 때에 따라 우리의 먹, 먹는 것도 때에 따라 먹어야 되고, 입는 것도 때에 따라 먹어야 돼요. 요새 여러분 입고 다니면 여러분 사람들이 다 이상하게 볼 것입니다. 정상적인 사람으로 안 봐. 그러니까 때에 따라 옷도 입어야 되고, 때에 따라 우리의 잠도 자야 되고, 잠잘 때 안 자고 안 잘 때 잔다 같으면 이것도 또 이상한 일이고, 뭐 일도 우리는 때에 따라 일을 해야 되옵니다. 예. 때에 따라 일을 해야 돼요. 그래서 때가 되면은, 때가 되면은, 그러니까 이 때가 차게 되었을 때, 그러면 차다는 때가 차다, 차다는 말은 충만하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모든 일이 이제는 하나님께서 나타날 때가 됐다, 그 말씀이거든요. 인류와 세계를 위해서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모든 계획이 있고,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그 우리에게 보여줄 계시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이 계획을 우리에게 발표하고 그 계시를 우리에게 나타내기 위한 그 때가 찼다. 그 때가 참으로 말미암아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그때는, 그때는 이, 오늘 우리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그때는 어떤 시대? 로마가 세계를 다 통일시킬 때입니다. 정치적으로 로마가 전부 다 세계를 다 통치했습니다. 네? 세계를 통일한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통일은 로마 황제 때 가이사가 세운 큰 공적 중에 하나님, 온 세계를 통일을 했으니 지역이, 지역의 로마 제국의 깃발이 안 꽂힌 나라가 없고 안 꽂힌 지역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로마의 정치 세력이 온 세계를 다 통치하고 또 세계 모든 그 문자 그대로 한 가족 단원으로 온 세계가 한 가족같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렇게 통일이 되고, 예.
그러니까 온 천지가 다 이, 에, 예수님이 맞을 준비가 된 것이 정치적으로 보아서, 경제적으로 보아서, 우리가 사회적으로 보아서, 우리가 종교적으로 보아서 예수님이 오실 때가 됐다. 음, 그렇게 오늘 이 성경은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는 바울 사도가 그렇게 기록한 것이옵니다. 그래서 이 세계가 다 로마의 판도가 되어버렸지 않습니까? 로마의 판이 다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탄생이 했다면 온 세계가 다 예수님의 탄생 소식이다 전할 수 있는 그런 정치적으로 모든 통일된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마 제국이 어디를 가더라도 빨리 가서 다스리고 빨리 가서 해야 되니까 길을 엄청 닦아서 잘 닦았습니다. 우리나라 같이 길 잘 닦는 나라 없지 않습니까? 참 우리나라 길 참 좋지 않습니까? 세계적으로 참 으뜸된 나라입니다. 이 길로 보아서 이 우리나라 같이 길을 이렇게 잘 닦아놨어요. 지금은 여러분이요, 어디 가정이든 간에 오늘 저녁 주문해 놓으면 내일 새벽에 딱 도착하지 않습니까? 그게 다 길이 좋아서 그러거든요. 로마 나라가 그렇게 길을 세계적으로 길을 다 닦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모든 나라에 이르기까지 큰 도로를 닦고, 그러니까 자기들의 세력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그 길을 다 닦았어. 음. 그 길을 닦는 데는 누구의 피와? 노동자들의 피와 노동자들의 땀이 흘렀습니다. 음. 그러니까 로마 정부가 이렇게 도로를 잘 닦아서 이 가이사의 군대가 빨리 어디를 가든지 빨리 갈 수 있는 이런 길. 그리고 또 그런 통일이 되어지고 길이 빨라지니까 말이 달라서는 안, 그리고 언어가 그때 통일이 됐습니다. 말이 하나로 통일. 지금은 우리가 미국 말인 이 영어로 세계적으로 다 이것이 통하고 있지만은 그 당시 로마 제국의 백성들은 공동적으로 헬라어를 썼습니다. 헬라어를 쓰고 또 이, 에, 예수님 당시에 이런 언어가 다, 언어가 다 통일이 되었습니다. 헬라어로. 그러니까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의 소식을 전하는 데 있어서 말이 통일되었기 때문에 말이 또 각 나라마다 말이 틀리면 제자들이 어디가 이 나라 가서는 이, 나, 이, 이 나라 말을 써야 되고 저 나라 가서는 저 나라 말을 써야 되는데 어떻게 안 되지요. 그러니까 이 언어가 그때 통일이 됐고 경제적으로 보더라도 그 당시에 참 이 로마가 로마의 나라가 나라에 걸어가는 세 사람 중에 두 사람은 전부 남의 재산의 노예, 노예들.
그러니까 가이사가 다스리던 로마 제국의 여러 지방은 경제적으로
그냥 산 거야.
전부 다 위기에 봉착해가 있었어요. 어려운 때입니다.
내가 산 거야.
어려워야 예수님을 영접하지요. 예?
하트, 하트 또 이거
그러니까 인간의 모든 밑천이 다 깨져버렸어.
이번에 또 지평을
그러니까 마음들이 같이 생활들이 가난해져.
다시 이제 앞으로
가난해지니까 다른 욕심이 없어. 그래 가난한 심령들로 하여금 우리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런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다 모든 일에 목말라 하고 있고, 예.
이제 여기 찾는다. 오, 죽어.
이 세상 모든 것이 전부 무거운 짐이 되어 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목마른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목마른 자들아 내게로 오라. 사회적으로 보더라도요, 그때에 얼마나 횡포가 심하고 얼마나 방탕과 사치가 심했는지 몰라.
마늘이랑 위해서 어디 있어? 또?
오늘 우리나라도 어떤 사람은 아파트가 뭐 빌라가 삼백 채고 오백 채가 되는데 그 사람들의 전세금을 받고 다 저, 저, 한 사람은 죽었고, 그런 사람들이 전세금을 법적, 법을 이용해서 떼먹는 일이 엄청 많답니다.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예.
그리고
그래서 사회적으로도 또 나라를 정복하면서 거기서 포로로 잡아온 모든 사람들을 자기 집에다가 주면서 무엇과 같이 가축같이 짐승같이 그렇게 부려먹었어요.
우리 여기
가축처럼 매매도 하고 팔고 사기도 하고 사람을. 예.
완전 같이 찾아.
그러니까 고린도 도시에서는 여신당 같은 데는 천 명의 여자들이 전부 다 기녀가 있었는데 모두 포로로 잡아온 그런 여자들이에요.
양보요? 넘어가자.
그러니까 잔인하지요.
뽑으면서 넘어가자.
그러니까 또 이 사회에서는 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그때 검투가 심했어. 지금도 가면은 로마 시대 때 그 경기장들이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퀴즈 또 있네.
그래서 이 예, 죄수들을 잡아다가 포로로 잡아다가 말 안 듣는 사람 잡아다가 거기서 뭐하고 소하고 싸움을 붙이든지 사자하고 싸움을 붙이든지 호랑이하고 싸움을 붙이든지, 예? 수천 명, 삼천 명이 넘는 그런 노예들을, 응? 그런 사람들에게 항상 그 훈련을 시키고 또 연습을 시켜서 그 시체가 그냥 그 짐승들에 물려 죽은 시체가 산더미같이 쌓여지고 그냥 고랑에 물이 흘러가는 시내에서 그냥 물빛이 전부 다 피빛으로 변화되는 이렇게 잔인한 그런 시대적이 되었었어요.
그러니까 부모들은 자녀들을 자녀답게 기르지도 아니하고 자녀들을 매매하고 자녀들을 버리고 자녀들을 물이라 던져버리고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고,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버린 그 자녀들을 예, 갖다가 키워가지고 예, 팔아먹기도 하고 키워가지고 노예로 예, 부려먹기도 하고 이렇게 세상이 혼란해졌었습니다. 그때 바울 사도는 로마서에 말하기를 사람들의 마음이 사람들의 마음이 누구 두기를 하나님 두기를 싫어했다 그랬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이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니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상실한 마음대로, 하나님이 싫어하는 마음대로 그렇게 살게끔, 하나님께도 마음대로 살게끔 하나님 그대로 풀어버렸다 그랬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하나님 싫어했던 우리의 모든 것, 예배가 지루하다고 우리가 불평했던 모든 것 우리가 다시 한번 씻어버리고 오늘 성탄절 예배를 마치는 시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러니까 마음대로 하게 놔두면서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부패할 대로 부패하지요. 로마는 제국을 다, 로마의 제국을 파먹는 그 벌레 같고 암덩어리 같은 그런 존재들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 예수님을 보내어서 빛을 던지기로 작정했습니다. 빛을 던지기로 작정한 하나님께서 그런 절망적인 상황 속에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우리 가정적으로나 모든 면으로 그냥 이런 절망적인 이런 때가, 그런 때가 왔으니 그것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강세의 때가 그때가 되었습니다. 그때를 이용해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잉태돼서 마리아의 몸을 빌려서 마리아의 자궁을 통해서 임신해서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아멘.
그 예수 우리의 구주입니다.
아멘.
예. 그리고 그때 종교적으로도, 종교적으로도 이방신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 그냥 그 올림푸스 산에는 그냥 우글우글한 것이 무당들 사당이. 우리나라에도 한참 계룡산에 엄청 많았던 것 정부에서 다 정리를 했지 않습니까? 예. 그래 동양신들을 모셔오고 범신론 자들의 사상, 점술가들이 엄청 많았고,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예언자들이, 이사야가, 아모스가, 또 선지자들이 앞으로 우리를 구원해 줄 예, 예수 그리스도 구원자가 올 것이다. 칠백 년 전부터 이렇게 예언한 그 예언의 말씀이 생각이 난 겁니다. 유대인들이. 아, 구세주가 온다는데 세상이 이렇게 됐는데 우리, 우리를 구원해 줄, 여기에서 구원해 줄 구주가 오셨는데 이 생각이 든 겁니다. 유대인들에게는. 택한 백성들은 달라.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다 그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런 심정이, 심정으로 사람들의 마음이, 유대인들의 마음이 기울어졌어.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런 핍박을 통해서 흩어지고 흩어지고 흩어졌지만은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은 회당을 세웠어. 오늘 같으면 교회를 세웠어. 가는 곳마다 유대인들은 회당을 세우고, 예, 가는 곳마다 이들은 거기에서 회당에서 앉아서 이 하나님의 율법을 배우고, 그래서 유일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이들은 가는 곳마다 섬겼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때가 찬 것이다 그 말씀입니다. 여러분이와 우리는 가정적인 말세가 있고 개인적인 말세가 있고 교회적인 말세가 있고 우리가 국가적인 말세가 있고 우리는 시대적인 말세가 있고 세대적인 말세가 있고 종말적인 말세, 다 종말적인 말세만 말하지 않습니까? 예수님 당시부터 말세 말세 했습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 두기 싫어하는 마음이, 이것이 바로 악하고 음란한 시대요. 이것이 바로 우리는 개인적인 말세입니다. 이때 하나님 부르짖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가 찼어. 하나님의 경륜 속에 이 우주가 창조함을 받을 때부터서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서 역사의 세종을 울려 그럴 때가 됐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종을 울릴 때가 됐다. 그래서 그 뜻이 오늘 바울 사도가 말한 바와 같이 기약이 찼다. 때가 찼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서 여인에게서 나게 하셨다. 이 기약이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 와야 할 여건들로 충분했던 그 당시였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요, 우리가 참 살아있는 이 모든, 모든 것이 다 어, 정치적인 것 속에서, 경제적인 것 속에서, 우리는 사회적인 것 속에서, 종교적인 것 속에서 우리는 따라가고 있습니다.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것을 바라보고 우리는 이 때가 어느 때냐, 이 때가 무슨 때냐, 자를 이 때를 깨닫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이 똑똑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요. 머리 똑똑한 사람들 봐보세요. 오늘날 다 서울대 나온 사람들이요. 서울대 법대 나온 사람들이요. 나라 생각하는 꼬락사니 한번 봐보세요. 국민 생각하는 꼬락사니 한번 봐보세요. 그들이 머리가 똑똑하다는 사람이요, 머리가 지혜롭다는 사람들 아닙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하나님은 우리 마음이 똑똑하기를 원하고 마음이 지혜롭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가면 지혜롭습니다. 여러분이요, 마음이 지혜로운 건 학벌이 못 당합니다. 예. 우리 예수님이 여러분이 학위 받았다는 소리 있습니까? 요셉이가 학위 받았습니까? 다윗이 학위 받았습니까? 없어. 우리 그 하나님 믿읍시다. 그 하나님 우리 마음에 모십시다. 오늘 그 하나님이 우리 마음을 통해서 우리 마음속에 다시 한번 태어나는 오늘 성탄절이 됩시다. 그래서 계시록 삼 장 팔 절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볼지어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다. 너희들 앞에 내가 열린 문을 두었다. 누가? 우리 하나님께서 문을 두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문을 열기 시작했다. 오늘 우리 마음을 엽시다. 우리 마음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으로 향하여 엽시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오셔서 뭐라 그랬습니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양의 문이로다. 나보다 먼저 온 자는 절도요 강도요. 양들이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먹으리라. 예수님이 우리 양의 문이라. 여러분이요, 나보다 먼저 온 자는 절도요 강도요. 마리아가 자기 집에 제일로 귀한 오각을 갖다가 예수님의 발에다가 꼭 자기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씻었을 때에 예수님에게 드렸을 때에 가룟 유다는 저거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었으면 얼마나 더 좋을까? 예수님보다 앞서. 이런 것을 앞섰다 그래. 이런 것을 불법이라 그래. 예수님에게 드리는 것이 아까운 거야, 아까워. 저거 팔아가지고, 저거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줬으면 얼마나, 가난한 자가 생각나면 저것 갖고 나눠주면 될 것 아니야. 그러니까 도둑놈이 십 퍼센트지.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 장 말씀에 나보다 먼저 온 자는 절도요 강도요. 베드로가 여러분이요, 우리 예수님께서 너희들을 나중 봐라, 내가 십자가를 지고 갈 때 전부 나를 버리리라. 예수님은 버리라는데 베드로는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나는 절대 버리지 않습니다. 죽는 자리까지 갈지라도 내가 함께 죽을지라도 나는 주님 버리지 않습니다. 예수님보다 제가 저 앞서가. 예수님보다 더 앞서가. 여러분이요, 우리는 가정생활에서, 우리는 직장생활에서 상사보다 앞, 앞선 일이 있습니까? 가정에서 부모, 어머니, 애비보다 앞선 일이 있습니까? 이런 거 고치라고 오늘 성탄절 좋습니다.
아멘.
두 번째 은혜는 예쁨이 없어.
아멘.
부모님 앞에서는 예쁨이 없어. 나를 낳아주고 나를 길러주고 나를 살려주시니까 무엇을 어떻게 우리가 아니요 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호흡하게, 여러분이요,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이처럼 딱 공기를 걷어가 버리와 이 세상에 누가 남아있을 사람 없네. 감사합시다.
아멘.
이것도 부족하고 저것도 부족하고, 여러분이요, 우리 솔로몬은 여러분이요, 처첩이 천명이나 되어지고 여러분이요, 이 세상 금덩어리 은덩어리가 집을 짓고 살아도 이 바다는 채울지라도 내 마음은 채워지지가 않아. 채워, 그래도 채워지지가 않더라 그랬어. 그러므로 마지막에 한 말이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고 하나님의 규례를 지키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의 지혜를 선이다 악이다 영이다 육이다 아니다 옳다를 구별하여 하나님의 법도대로 사는 것이 인생의 본분이니라. 이렇게 딱 인생을 마친 사람이 솔로몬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성탄절을 통해서 나는 양의 문이다. 나는 여러분의 문이다. 우리 성도들의 문이다. 성도들의 우리의 예수님의 양심, 예수님과 같은 양심으로 우리는 항상 들어가기도 하고 나오기도 하고, 예수님의 문으로 들어가고 예수님의 문으로 나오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탄생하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만들어 나가는 것이 우리의 성탄절, 성탄절이 매일매일 성탄절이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세계사를 통해서 세계 역사를 적시에 하나님께서 딱 붙잡은 것이 성탄절입니다. 그 아들 예수님을 역사에 개입시킨 일이 성탄절입니다.
아멘.
얼마나 우리 감사합니까? 날마다 날마다 우리 자고 나면 성탄절이 되어지고, 자고 나면 새해가 되어지고, 또 자고 나면 새날이 되어지고, 오늘 이 성탄절이 날마다 여러분의 것 되기를 바라서 오늘 이 말씀 드렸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날을 기념하여 오늘 때가 찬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보고 듣고, 그러므로 우리 예수님께서 보는 눈이 복이 있도다, 듣는 귀가 복이 있도다. 우리 성도들 날마다 듣고 보는 것을 통해서 우리 마음이 예수님의 사상과 정신으로 날마다 날마다 장성하고 자라나고 태어나는 귀한 복된 성탄절이 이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